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원을 혼자니라.
에너지가 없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라도 대담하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없습니다.
어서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난 군단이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든가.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난 군단이다.
변이 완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곧 여기 자원이 될 것이다.
아군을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대담하게.
변이 성공. 이었기를 아군을 도우십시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걸린다는 말이죠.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기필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변이 완료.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어서 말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있습니다.
대담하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답이 필요해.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아군에게 불가능합니다.
뭐지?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말해. 우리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기다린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난 뭐지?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해. 답이 필요해.
불가능합니다.
여왕이 듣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대담하게. 뭐지? 빨리 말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저기 기절이다. 지금 공격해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답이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나는 군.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난 계속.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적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지니 그것을 탐지해 여왕이 듣고 있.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동화오라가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어서 말해. 뭐지? 난
불가능합니다.
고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기까지 왔군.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불가능합니다. 변이 완료. 불가능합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이역기는 불가능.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답이 필요해.
아군을 도우십시오.
뭐지?
불가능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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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보급품 한도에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로봇을 쓰거든요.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아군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여왕이 말해.
아군 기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불가능합니다.
말해.
연구 완료. <laughs> 똑같아, 똑같아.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그나저나 빨리 여길 드시죠.